아, 진짜 오래 간다, 서퍼.
네, 알. 이 상태로 10년인 게 개웃겨.
그러니까 그니까 나 중딩 땐가? 고딩 땐가? 그때도 서퍼하면서 와, 이 게임은 곧 망하겠다 맨날 이랬는데.
아, 루인 체크를 안 해주네.
어, 어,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여기 4명 다 있네.
나 저 좀비인 줄 알고.
자기 증명이니까 빨리 돌려버리고.
나 쟤 좀비인 줄 알고 <laughs> 도망갈라 했는데.
개웃겨.
그냥 빡빡, 그냥 빡빡이야.
그럴만함. 대머리임. 온다. 이거,
아, 삼각두.
삼각두.
아.
아, 왜 전데요? 짜증나. 왜 나야?
<laughs>
아, 너무 싫어. 어? 어글 풀렸다. 아싸.
각두쿤?
안 풀렸다, 안 풀렸다.
아까 돌리던 거 마저 돌린 건가?
아, 살려주세요. 아, 살려줘요.
맞아, 우리 념념님을 살려. 살려주라고.
어, 안 맞았다.
놔주란 말이야. 저 타카라 토미 옆에 빙글빙글 도는 거 저건 뭐예요? 아, 갇힌 거구나, 저 새끼. 아닌가?
죽었다. 어, 살았다.
갇힌 건가, 저게?
아, 저거 밟아서 그럼.
음.
아. 하지만 어쩌다 보니 이발전기 어그로가 되었다. 아, 살려줘.
옷 산발. <laughs>
아, 안 닿지, 안 닿지.
아, 알아서 해라.
야, 이 미친 삼각두.
오케이. 킹념, 킹념. 버텨, 버텨. <laughs>
미친 삼각두. 밟았다. 어쩔 수 없다. 조졌다! 산지 직송 갑니다.
안 돼, 안 돼, 우리 념념님.
거기 발전기 혼자 돌리시는 분 저 좀 구해주세요. 얘들아 안녕.
구해주라.
오케이.
힐도 해주라.
<laughs> 그런가 보다.
아,
아씨.
절로 갔다. 여기 있다. 절로 가야 돼. 아, 왜 또? 나 아니다. 휴.
빡빡이에요?
네. 갑자기 돌리자.
가자.
아, 개못해.
어, 뭐야?
나는 산발 어그로 끌었는데 너는 왜 1발도 못 끄니? 나 판사 한 개밖에 안 썼단 말이야. 쟤 또 산지직송 됐네. 발정이가 가운데 거 나왔고. 이거 못 구하겠는데? 구해야겠다. 다 쫓긴다. 야, 너네 왜 개못해?
어, 뭐야? 어딨어?
아, 이거 왜 이래.
<laughs> 산지직송.
왜 안 들지?
그니까. 안 드네. 아, 뭐야? 아, 아, 쉣.
밟았대요. 그거, 이걸 대고 나서 밟으면 안 돼요.
아, 알겠습니다.
왜 안 들지?
전형적인 대답만 잘하는 케이스.
왜 안 들지? 가볼까? 삼각도 어디가? 캠핑하는데? 이제 든다.
엥? 저 지렁이 캠핑?
이제 든다. 왜 갑자기?
실화냐.
와야노.
저 여기 집 위에 바깥에 있는 걸 돌리고 있는데.
야, 나와. 나와. 나오라고.
발전기 찬다. 아니네. 념념님 쫓겨요?
아니요, 아니요. 캠핑해요. 발등이가 옆에 있어.
음,
내가 좀 끌고 갈까?
저 베란다에서 지켜보고 있어요. <laughs>
쟤 자꾸 캠핑하.
제 집 쪽 오나요? 집 쪽 오면 말 좀.
아니요. 살린다. 뭐하노?
산지직송 대기자 3명.
그, 짧은 거. 뭐 하려고. 아, 여기 드와이트 있어가지고 못 바꿔. 돌려!
가자, 가자. 빨리, 빨리, 빨리.
나머지 한 명도 돌리고 있겠지? 넌 늦었어, 임마, 빡빡아. 이 와중에 호박 차고 가네. 치료해줘.
아, 돌려, 돌려. 그냥 돌려. 치료할 시간 없어. 나도 오지게 존나 쫓아오네.
하나 남았다. 가자, 가자, 가자. 저거, 저거, 저거 돌려야겠다. 그냥 어차피 한번 밟은 몸인 거 그냥 밟고 가자.
나이스.
나이스.
나 근데 반대문 쪽에서 돌.
아, 냠냠님이 이쪽에 있구나.
와, 진짜 오지게 쫓아오네, 미친놈. 하하하하하하하. 얘들아, 문 어디 문 열었어?
그 냠냠님 있는 쪽 반대문. 다른 문.
나 길을 잃었다, 얘들아. 나 짝집인데. 어, 나 커버 한 번만.
여기서, 여기서 연락 어그로 끌고 있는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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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기다려봐.
아,
어, 됐다, 가자. 앞에서 막아줘. 잘 막아! 말?
네.
아니, 쟤네 두 명 왜 안 막아줘?
쏘리.
아, 멀리 가, 멀리 가, 멀리.
아,
나 살려줘야지. 다 여기 있으면 나 누가 구해. <laughs> 너무 멀어. 그냥 나 버릴래요?
아니요. 가야죠. 냠냠님에게.
존나 먼데?
완전, 저 새끼 와. 아, 나 뒤에 오는 거 봐. 개무서워. <laughs> 잠깐만.
아,
개무서워. 아, 미친.
아, 쟤네 손절각 떴나, 지금?
그러니까, 가려나 본데? 나도 눕겠다.
아, 뛰어온다. 빨리 와, 올 거면. 아, 캐비넷 존나 들어갔다 왔다 가네.
아, 누웠다. 나도 직송당한다.
아,
그러니까 쟤네 계속, 계속 저거만 한다니까요?
뭐하냐?
창틀 넘고,
아, 씨발, 어그로 내가 다 끌었는데.
창틀 계속, 창틀 계속 넘는 거랑 캐비넷 열었다 닫았다랑 계속 그런다니까?
아, 쟤네 손절한다.
아, 싸가지 봐.
아, 짜증나.
그러니까 싸가지 더럽게 없네.
이 씨발. 어그로 다 끌어줬더니.